안녕하세요. 포도나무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바닷가 view와 공영주차장을 끼고 있는 프리미엄급 상가 부지를 소개할까 합니다. 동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대부도 토지는 구봉도 바닷가 view를 볼 수 있고요. 공영주차장을 마치 내 주차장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그야말로 프리미엄급 상가 부지입니다. 안산시 단원구 대부 북동에 위치해 있는 이 땅은요, 시화 방조제 출발 기준으로 약 4km 소요되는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279평 경계 모습이고요. 현재 지목 유지로 건축허가 진행하시기에도 편한 땅입니다. 보시면 해솔길 1코스와 낙조 전망대를 올라갈 수 있는 진입로를 지척에 두고 있는 곳이고요. 25년 모노레일 착공 그리고 26년 준공을 앞두고 있는 모노레일 탑승장 입구가 제일 가까운 곳에 입지해 있습니다. 네, 대부도에서 뻘이 아닌 예쁜 바다뷰를 볼 수 있는 입지고요. 이미 요 예쁜 바닷가 view의 희소성 있는 라인에는 예쁜 카페들이 성업 중에 있고요. 오늘 소개해드린 279평 상가 부지는 이 희소성 라인의 맨 초입에 있는 프리미엄급 입지입니다. 매물 현황 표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물 번호 L30519, 위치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대부 북동에 위치해 있고요. 현재 지목 유지로 전용비 없이 건축허가 진행하실 수 있는 좋은 조건의 땅입니다. 현재 토지 면적 922제곱미터로 279평 매매 물건이고요. 이 매물의 특이사항은 상하수도가 종말 처리장으로 연결 가능하고요. 전기 그리고 도시가스가 도로에 인접해 있습니다. 구봉도 낙조 전망대 입구, 또 공영주차장, 바닷가 바로 옆에 위치 좋은 상가 부지입니다. 구봉도는 대부도 관광객이 가장 많이 모이는 곳 중에서도 또 가장 예쁜 바닷가를 끼고 있는 해안가 입구입니다. 주변에 이미 신규로 개업한 예쁜 카페들이 성업 중에 있고요. 25년 착공, 26년 완공 예정인 모노레일 탑승장하고 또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상가 위치로 프리미엄급 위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. 279평 매매가는요, 25억입니다.
고객의 마음으로 매물을 소개해드리는 포도나무 부동산입니다. 더 많은 매물 보기 원하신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